회복도 같이 터졌네. 지금 회복도 같이 터졌어요. 공격력하고. 계속 띄우고. 아, 뭐 하는 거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g, lag, lag. 다운. 아, 왕슬라임 유하. 자, 10초 충분합니다. 잡습니다. 이러고 잡습니다. 비주얼 띄우고 싶다. 어디야, 어디? 아, 아따매 겁나 푸네. 잡았죠? 가자. 아, 링검사 너무 재밌다. 보자, 가자. 검이 뻘게 부려. 와, 진짜 이쁘다. 물론 이게 황금색으로 빛나면 더 좋겠지만, 헤헤이. 나 얼굴이 아까부터 없었네? 몰랐는데. 말씀 좀 해주시지. 물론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따, 500개. 뭐야, 언제 딜이 들어갔지? 회복요공. 나이스. 이거 끊어주는 게 엄청 중요하죠? 아따, 나 너무 빨리 써봤다. 영서 오랜만에 왔고, 에?
궁, 땅, 띵, 뽕. 딜 뒤져버려. 딜 뒤져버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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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너무 쉽게 이제 영설이 너무 쉽다.
엑스칼리버 7님 어서오세요.
아, 다들 어서오세요. 딜 잘 나오죠 지금. 계속 후방 딜 넣는 위주로 하면 돼요. 와, 제주형님 패왕검 15강. 아까 그걸 살리셨네. 아, 15강 띄우셔버렸네 방금. 존나 멋있다. 동파지진. 자, 열기 버프 받고. 궁. 아, 치명타가 내가 별로 안 터지는구나. 발구르기요. 막기로 막아주고. 냉기 흡수. 뭐야, 나 왜 얼었어? 나 왜 얼었지? 나 왜 죽음? 나 분명 무적기 썼는데? 뭐 잠깐만 일어나서 바로 잡겠습니다. 나 분명히 무적기를 썼거든요? 근데 얼었어. 아무것도 못하고. 곧 섭통하는데 변태 역사 준비해야지. 맹천 10세. 아, 근데 역사가 진짜로 <laughs> 무서워요 여러분.
두 개 밟았고요. 땀에 만찬 먹어야지. 냉기 흡수. 명설이 예전보다 엄청 쉬워졌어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뭐 패턴 다 아니까. 그나디 1번. 어우, 방금 딜을 제가 죽어가지고 못 넣은 거예요. 근데 뭐 템이 안 나온다. 아하, 템이 안 나와. 아, 엑스칼리버님 안녕하세요. 예, 저 서버 이전했어요. 캐릭을 사와가지고 서버 이전을 했습니다.
비프리즈님 어서오세요.
지금 유아독전으로 다시 왔어요. <laughs> 유아독전 서버입니다. 저는 계속 여기서 지낼 것 같아요. 다음 서버 이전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유아독전 서버에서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맹천호, 무신호도 괜찮으려나 좀 약하겠죠? 딜이랑 탱 애매해지려나? 아, 창원님 그런 건 생각하지 마시고 있는 거 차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피타르노령님 장비가 보여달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딱 영설 한 판만 더 돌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설 보패가 왜 1번이 나왔을까? 한 7번, 8번, 6, 7, 8 나오면 진짜 좋긴 좋은데 아까비. 이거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 가격은. 아, 근데 영설에서도